자, 반갑습니다. 엑스티드론입니다. 자, 오늘 새롭게 나온 네오의 언박싱, 개봉부터 세팅까지 여러분들께 모두 보여드리겠습니다. 안에 내부 구성품과 활성화하는 과정, 그리고 펌웨어 업데이트, 앱 설치 방법, 모든 것을 이 영상 하나로 끝낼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정말 내가 구입한 것처럼 DJI 네오의 Fly More 콤보 모델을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위쪽에 보면은 실링 처리가 되어 있거든요. 요거를 따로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딱 띄워주고요. 개봉을 해보죠. 자, 위에 박스가 하나 들어있고 RC-N3 조종기가 하나 들어있고요. 자, 네오 본체가 들어있고, 그리고 프로펠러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 하나씩, 한 대분이 아니라 반대분이 들어있네요. 요거는 좀 한 대분을 넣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자, 그리고 여기는 뭐 간단한 이건 설명서는 아니고요. 안내문하고 그리고 뭐 QR코드라든가 스티커 같은 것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매뉴얼은 이게 아니고 DJI 사이트에 가면은 PDF 파일로 한글 설명서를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 외에 박스에는 방부제 하나밖에 안 들어 있습니다. 그럼 빠르게 뜯어 보겠습니다. 자, 네오 본체, 그리고 RC-N3 조종기. 옛날 RC-N1, N2, N3 모양은 똑같이 생겼죠? 뭐 변한 게 없습니다. 프로펠러는 제가 개봉하지 않을게요. 그리고 당연히 Fly More 콤보니까 충전 허브하고 두 개의 여분의 배터리가 들어있겠죠? 자, 개봉해보면 하나는 본체에 지금 꽂혀 있기 때문에 뭐 뺄 때는 이렇게 그냥 잡아서 빼면 되고, 이렇게 장착해 주시면 되고요. 지금은 버튼을 눌러도 램프가 들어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DJI의 모든 배터리는 슬립 모드라고 지금 락이 걸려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C타입 포트에 충전이 들어가야만 그때 락이 해제가 되고 충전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방전된 게 아닙니다. 눌렀을 때 안 들어오는 게 정상이에요. 당연히 본체 쪽에 눌러도 안 들어오죠. 예. 여기에 한번 꽂아주거나 이 배터리를 빼서 이쪽에 연결해줘야만 가능하다. 자, 그리고 안쪽에는 C2C 케이블 하나가 들어있고요. 아이폰 사용자를 위해서 라이트닝 케이블이 하나가 들어있습니다. 자, 예전에 RC-N1이나 N2 조종기들을 보면 여기에 묶여 있었던 이 케이블이 라이트닝이 기본이었는데 요즘은 아이폰도 신형은 C타입으로 나오고 대부분 C타입 포트를 많이 쓰시다 보니까 이제는 메인 케이블이 C로 바뀌고 라이트닝 케이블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펠러를 분리하거나 장착할 때 필요한 십자 드라이버 하나가 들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제 이렇게 준비가 됐으니까 배터리도 제거하셔서 멀티허브에 꽂아서 조종기와 멀티허브를 모두 완전 충전한 다음에 활성화를 진행하고 업데이트를 진행해야 됩니다. 잠시 충전을 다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충전이 완료됐거든요. 충전 허브를 봐도 충전이 완료돼 있고 RCN3 조종기도 충전이 완료됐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스마트폰에 DJI Fly라는 앱을 설치해야 되는데요. 이 설치 영상까지는 여기에 담기에는 좀 길어질 수 있으니까 아래 설명란에 있는 DJI Fly 설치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린 게 있으니까 그 영상을 참조해 주시고, 이렇게 DJI 최신 버전의 플라이가 설치되면 요거를 이제 실행을 해 놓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아이디가 로그인 되어 있어야 돼요. 여기에 프로필란에 로그인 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그러면 조종기에 있는 스틱을 밑에서 뽑아 가지고 연결을 해 주시고요. 자, 밑에 스틱을 뽑아서 연결해 주시고, 그리고 가운데 부분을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올리시면 이렇게 탄력적으로 스마트폰을 연결할 수 있는 거치대가 올라옵니다. 그리고 요 위에서 보면 이 왼쪽 여기에 있는 요 포트를 이렇게 뽑아서 바깥쪽으로 빼줍니다. 요게 지금 기본적인 거는 C타입 포트로 되어 있다고 말씀드렸죠. 스마트폰을 거치해 주실 때 위에부터 이렇게 걸쳐 주시고 위로 밀면서 이렇게 이 밑에 부분에 고무가 걸려 있어야 됩니다. 이게 걸려 있지 않으면 이게 탁 튕겨 나가거든요. 그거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뽑아놓은 케이블을 여기에다가 C타입에 연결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얘는 준비가 완료됐고, 그 다음에 이쪽 오른쪽에 전원 버튼이 있거든요. 이거 한번 누르게 되면 LED 상황 켤 때는 짧게 한번 길게 눌러서 켜줍니다. 자, 그러면 얘는 이제 켜진 상태고, 네오 드론에 배터리가 연결이 안 돼 있겠죠? 조금 아까 충전한 충전 허브 중에서 아무 배터리나 하나 뽑아 주시고요. 그걸 뒤쪽에 네오에다가 연결해서 앞쪽으로 딸깍 소리가 날 때까지 이렇게 밀어주시고, 전원을 켜기 전에 반드시 앞쪽에 있는 짐벌 커버를 제거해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를 이렇게 눌러서 밑에를 눌러서 이렇게 눌러서 앞쪽으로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카메라가 이렇게 나오죠? 내려놓고 뒤쪽에 있는 전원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한번 누르면 배터리 확인, 똑같이 짧게 한번 길게 눌러주면 프로펠러가 이렇게 이렇게 동작을 하면서 켜지게 됩니다. 그러면 이 조종기와 어차피 한 세트일 테니까 뭐 활성화에 관련된 뭐 어떤 내용들이 뜨겠죠. 자, 지금 보면 기체 활성화에 대해서 동의하라고 나오죠. 이건 지금부터 이 드론을 개시하겠느냐 물어보는 거예요. 동의를 누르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기체는 활성화돼서 여러분들이 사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완료라고 뜨게 됩니다. 자, 누르면 케어 리프레시 보험을 가입할 건지를 물어보고요. 본인이 따로 구입을 했다면 따로 사시면 되고, 아니라면 건너뛰고 싶다면 그냥 건너뛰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업데이트를 하는 화면이 나오죠. 새로운 펌웨어 사용 가능이라 그래서 이 기능들 아니면 뭐 새로운 기기와의 호환성 여부들을 보완해 줄 수 있는 그런 업데이트들이 쭉 뜨는 겁니다. 이 내용을 업데이트를 해 보겠습니다. 시간은 다소 소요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배터리를 완전 충전 내지는 50% 이상 하라고 했던 거고, 그리고 여러분들 중요한 거, 이 네오를 여기서 업데이트 할 때 시간이 다소 걸리고 가만히 켜져 있는 경우에는 열을 많이 받기 때문에 저도 업데이트 이후에 여기다 불어주겠지만 앞쪽에 선풍기를 하나 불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앞쪽에서 바람을 불어주셔야만 얘가 뜨겁지 않고 업데이트가 잘 되지, 만약에 너무나 과열이 되면 중간에 업데이트 도중에 꺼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으니까 반드시 여러분들 네오의 앞쪽에서 미니 선풍기나 이런 선풍기를 좀 비춰주시고 업데이트를 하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자, 이렇게 업데이트가 완료가 됐습니다. 이제 X를 눌러서 꺼주시고, 그러면 다시 한번 드론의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짧고 길게 눌러서 전원을 켜보겠습니다. 연결이 안 돼 있을 때는 연결 가이드라고 뜨지만 이렇게 연결이 되면 Go Fly라고 뜨게 됩니다. 그러면 Go Fly를 한번 눌러볼까요? 그러면 지금 이렇게 화면에 내용이 나오죠? 그리고 폰트를 좀 크게 쓰겠느냐 보통으로 쓰겠느냐 골라줄 수 있어요. 눈이 좀 안 좋으신 분들은 좀 큰 화면을 보실 수도 있고, 그럼 이렇게 모든 과정의 세팅이 일단은 완료가 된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DJI Fly에 있는 오른쪽 상단에 점 3개를 누르셔서 여러 가지 안전, 제어, 카메라, 전송, 정보에 관련된 내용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거는 대부분 네오뿐만 아니라 기존의 미니 4 프로, 에어3, 매빅 3 프로 다 동일한 프로그램을 쓰기 때문에 저희 아래 설명란에 있는 DJI Fly 강의에 대한 부분들을 참조하시면 여러분들이 쉽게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기체의 개봉부터 세팅까지이기 때문에 이렇게 완료가 됐고, 자, 그러면 모든 비행 과정이 완료된 거라서 시동을 걸어봐도 이렇게 시동이 걸리는 거 볼 수 있죠? 시동을 다시 끌 수도 있고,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시동을 한번 걸어 볼게요. 이렇게 두 손을 모으면 시동이 걸립니다. 즉 하강키만 내리면 시동이 꺼지고요. 왼쪽 스틱을 5시 방향, 오른쪽 스틱을 7시 방향으로 스틱을 딱 모아주면 시동이 걸리게 됩니다. 그리고 왼쪽에 있는 키가 이륙, 착륙, 그리고 전진, 후진, 좌우 이동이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설명에 다 나와 있으니까요. 저희 또 엑스티드론 그 야외에서 비행 시 주의사항 1부, 2부 있는 것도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DJI 네오에 대한 다양한 영상들은 추후에 또 저희가 촬영을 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스티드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